올 걸 그랬어. 먹어볼래? 네. 덥지만 쌀국수를 먹으러 왔다는 점. 요거는 얼큰 차돌 쌀국수고, 요거는 일반 차돌 쌀국수입니다. 맛있겠다.
음식은 내 쪽에서 안 했거든.
잘 먹겠습니다. 이건 소스 뭐야?
맛있어. 그 약간 시- 시큼한데 시큼이 아니라 맛있어.
새콤. 음, 엄마 맛있네.
이렇게 면이 뭉쳐있냐, 뭉쳐있냐.
어때? 너 거 맛있어?
언제 먹었는데요? 음. 싫어할 때 보면 안 먹어봐서 그냥 별로 안 땡겨했지. 맛이 모르겠어. 그래도.
나 너 거 먹어보고 싶어.
어, 좋지.
튈까봐.
맛있죠?
짠, 이건 얼큰.
언니 매콤한 거 안 먹어?
그냥. 야, 마라 맛난다.
약간? 그런 느낌 좋아.
음,
맛있지?
음, 맛있네.
괜찮지?
음, 여기 맛있었나요? 날씨 미친 거 아닙니까?
미친 거 아이가 뭐.
쇼핑을 하러 갈 겁니다.
아, 씨, 될것 같은데. 깨질 것 같아, 뭘. 그냥 썩는 거 보여줄까?
저희는 음, 감삼, 감삼 뭐였지 여기 이름?
햇빛이 딱 이렇게 드는, 드는데 햇빛이 근데 직접적으로 있으면 안 돼요. 삼삼 영삼공원.
어쨌든 공원에 왔습니다. 아까 분수 있는데 그쪽 예뻤는데.
너무 그냥 또 있네.
응, 꽃 있는데 갈까? 아,
아니 그냥 한 두 달 더 다녀야 돼 싶다. 야, 퇴사 말하고 세 달 다니는 사람 봤나? 회사에다가 퇴사를 얘기.
와, 진짜 내려올 거야?
내려올지 내려올지 모르겠고.
그냥 일단 퇴사.
나 안 찍는다. 나를 믿는 거야. 응. 네가 잘 찍을 것 같아.
어, 희성아!
왜?
너 내가 사준 옷 입고 왔구나?
어, 맞아.
아, 대박.
다영이, 다영이가, 다영이가 이거 일본에서 사다 줬어요. 왜냐면 제가 사달라고 했거든요.
그걸 이제 한 거야.
야, 이거 좀 치워봐봐. 다영아, 팔 좀 치워보겠니?
누구, 나?
아, 네가 지금 못 사겠다.
어, 그래? 우리 얼굴 진짜 빵빵했잖아.
민정이 니도
난 저 사이 빠졌어? 난 모르겠네.
그래도 많이 빠진 거 아닐까?
아, 그래? 야, 니도.
윤희, 뭐, 뭐가 있나? 손 샀네.
아, 올챙인가 봐. <laughs>
물고기 아니야, 이거. 이거 찍힌 거 아니야?
가자, 다시.
완전 쉬워. 손, 손 씻을 때 들어가. 손 씻을 때 들어가라. 완전 쉬워, 완전 쉬워. 어, 근데 이건 다 이건 다 맞지? 어.
그 잠깐 동안 내가 와, 나 이거 여기서 못 주면 저기까지 내려가야 되나? 아니면 저 주워주세요 해야 되나?
자기가 그 애기 봐주겠다고 내 할 일 있으면 하고 오래.
응.
그래가지고 알겠다 하고 나는 교실에서 나는 요즘 뭐 뭐지? 아, 유, 야구 봄, 야구.
보면 안 되거든.
아, 시원하네. 대박.
야, 발같이 거든. 유리 신발 줄게. 잘 안 다치려나?
아, 큰 돌이라 가지고.
아니, 완전 매끈매끈한데?
앞치마.
아, 진짜 시원하다.
<laughs>
어, 근데 완전 시원하다. 맨발로 들어도 시원하네.
응.
하나, 둘, 셋.
메뉴를 대문짝하게 해놓네.
빙수네. 자리 저기 갈까? 일 층에?
그다음에 이제 휴대폰 살짝 욕심 사라진 거예요. 중고냐.
프렌치 토스트.
취업할 때 샀으니까.
식빵이 약간 작아요. 민정씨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힐링해서 너무 좋고요.
근데 이제 주인장이 편집할 수도 있어요. 안 쓰실 수도 있어요.
아, 컷 당할 것 같아요, 왠지.
내가 찍었어.
아, 영상 찍었어? 어, 너 참된 아이구나.
민정이 인터뷰도 찍었어.
사과채 빼고.
그러니까 가격도 약간 좀 더 있다가 하잖아.
왜 이렇게
진짜 유난일세.
어?
아 진짜 흉측하다.
그니까 여름 냄새나.
진짜로?
어, 더워.
아, 시원해.
프레즐 아니면 메론빵.
나도 사실 프레즐이 눈에 보이긴 했어.
난 메론빵이 보이는데?
보지 마.
음료 어떤 게 뭐래? 일 일 일 메뉴래?
일 인 일 메뉴 아니야.
아니야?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.
근데 예쁜데 저기 논이 있어가지고 조금 그니까 조금 깨네.
찍어보자.
나 이거 못하겠다.
아, 얘는, 얘는 못 내릴 것 같아. 너무 더러워질 것 같아.
누군가는 예쁘게 찍었겠지.
들어가고 쳐다보고. 옥수수 안 좋아해?
어, 너무 좋아해.
아,
옥수수.